자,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TeDCup 승자 매치고요. 자, 승자 매치의 첫 번째 게임입니다. 자, Colorful 선수의 나이트엘프 대 자, Sok 선수의 자, human 무상성, 예, 무상성 아이디를 꺼내 들어온 자, Sok 선수의 human. 자, 맵은 라스트 리퓨즈 시작이 되고요. 자, 그리고 altar를 바로 지은 걸로 봐서는 Demon Hunter, 예, 그쵸. 중립인 Beastmaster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키퍼나 Demon Hunter로 좀 주로 갈리는데, 확실히 로라이 선수 같은 경우는 lawliet 혹은 문 장재 선수 같은 경우는 키퍼를 많이 하는 편인데, Colorful 선수가 이제 Demon Hunter 장인이거든요. 자, Colorful 선수는 Demon Hunter를 선택을 해준 모습이에요. 아크메이지, 자, footman 가죠. 이 footman을 바로 이쪽으로 보내가지고 human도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중립 Beastmaster인지 이 Demon Hunter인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쵸. Colorful 선수가 넷이즈 아이디가 레이스 DH, 그러니까 즉 종족 Demon Hunter 이런 아이디를 쓰는데 상대는 무상성이거든요. <laughs> 자, 과연 무상성 대 자, 레이스 DH, 예, 종족 Demon Hunter 누가 이길지 한번 봅시다. 자, 아이템 Haste Glove. 자, 사냥 깔끔하게 하고 바로 가겠죠, 일로. 자, Demon Hunter인 거 받고 이러면은 여기를 사냥하고 그 다음에 멀티를 가져갈 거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좀 많이 닳습니다, 체력이. 자, 아이템 오브 Gauntlet 쪽은 자, Protection Ring. 그냥 두 선수 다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자, footman은 이 ensnare 걸릴 것 같으니까 아래쪽으로 잠깐 빼준 모습이고요. 자, militia 6마리 뜁니다. 자, 근데 여기를 잡는다고 3렙이 되진 않거든요. 여기를 잡고요. 여기 두 마리를 잡아야 돼요. 두 마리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Demon 바로 오죠. 그러니까 이 멀티 견제가 직접적으로 되진 않더라도 되진 않더라도 어쨌든 이 타이밍부터 계속 mana burn을 넣어주면서 설사 아크메이지가 3렙이 되더라도 자, 2렙 워제를 소환 못하게끔 해주는 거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홀 짓고 있고요. 자, 스피드부츠 뭐 돈 되면은 노빌도 사주는 편인데 일단 스피드부츠만 사줬습니다. 자, 네, 한 마리 잡았고요 일단. 근데 한 마리로는 조금 성에 사진 않거든요. 계속 잡아줘야 돼요. 자, 이 footman도 걸리진 않았네요. 자, 아크메이지도 스피드부츠 사줬고요. 타워도 빨리 올려야죠. 예, 이 타워가 완성이 되느냐 마느냐가 진짜 크기 때문에. 자, 마나번 사거리가 딱 됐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tier도 곧 되고요. 자, 세컨 나가시일지 팬더일지 한번 봅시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크메이지가 3렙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나가시치도 좀 빡세거든요. 아, 근데 팬더. 자, 근데 팬더가 나온 거면 이거 타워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자, 풋맨 뒤쪽으로. 자, 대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팬더 북이랑 같이 딜이 들어가게 되면은 자, 아, 캔슬 됐어요. 아, 너무 아쉬운데요. 이 militia가 진짜 한 5초만 빨리 나왔어도 좋았을 텐데. 자, 이러면은 지속적인 견제가 가능하거든요, 나이트엘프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트로어. 자, 상점도 빨리 지어줘야 되고요. 근데 militia가 지금 나왔다는 거는 아, 나무 트러블이 난다는 거거든요. 자, 나무가 좀 빠듯하죠 지금. 멀티 쪽에서 그냥 빨리빨리 왕창 뽑아가지고 자, 나무를 좀 수급을 해줘야 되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메이지도 웬만하면 빨리 3렙을 찍고 싶을 텐데 지금 3렙 찍을 각을 안 주게 계속 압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 우리 아케인 타워도 완성이 안 됐고요. 결국에 나무가 부족해서. 자, 지금 들어오거든요. 자, 팬더 불 제대로 맞았어요. 자, 데몬 헌터가 여기 상주를 하고 있으면 다 죽거든요, 이 footman들. 자, 꽁 대신 닭으로 팬더는 잡아가겠다.
자, Colorful 선수는 deny, 그쵸, deny 각을 보는 거죠. 아크메이지. 아, 그래도 자, 위에 길 이거 막아줘야 됩니다. 아크메이지로. 자, 막아줬고요. 그래도 자, 포탈. 자, 이러면서 시간 벌고 해곰으로 한번 밀겠다는 거죠. 중머리 아니라. 아, 근데 타워가 너무 부족한데요. 그렇다기엔. 자, 빨리 아무거나 잡고 3렙 찍어야죠 일단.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영삼이 선수도 카오 선수였나요? 카오 선수였는지 컬럽 선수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딱 이런 패턴으로 그대로 졌거든요. 자, 세컨 나가시치. 자, 나무캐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마리. 한 부대는 돼야 되거든요. 멀티를 먹은 상황이면은 12마리 정도는 돼야 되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나무 많이 빠타죠. 뺑텀도 하나밖에 아직 못 올린 상황이고요. 자, 팬더 2레벨. 자, 드라이어드가 나왔기 때문에 좀 이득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자, 술불. 자, 그리고 어벌리시 마나가 없어서 다행히도. 그리고 리주곰 나왔고요. 근데 쭉 빼야죠, 쭉. 자, 아직 원생텀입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투생텀 많이 늦었죠, 지금. 자, 여기 잡고 3렙 찍고 한번 받겠다라는 뜻일 거고요. 아, 타워라도 일단 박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자, 거기다 여기서 대마포 같은 거 나오면은 쉽지 않아지는 거고요, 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버서커라도 사야죠, 이거. 임시로. 자, 50 바로 깼고, 자, 버서커 샀고요. 자, 마기로브. 그리고 지금 피전트가 가는 이유는 militia 좀 활용하기 위해서 가는 것 같아 보이고요. 아, 대마포 나왔네요. 자, 대마포의 보존, 도구브 갖춰두고 다 갖췄습니다, 일단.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슬로우. 자, 버서커, 버서커, 버서커. 자, 버서커 잡히겠는데요. 자, 팬더불. 포탈은 있긴 해요, 그래도. 자, 인구도 50대 57. 자, 위로 쭉 가서 필스 갖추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 이 정도면 시간 나름 잘 벌었거든요, 휴먼이. 바로 포탈. 자, rifleman. 아, rifleman 죽고요. 아, priest도 그냥 순삭합니다. Priest는 녹았어요. 아, spellbreaker 한 마리도, 아, 이거 괜히 나왔다가 slow poison에 끊기는 모습이고요. 아, 지금 Demon Hunter가 너무 단단하네요. 팬더는 데마포가 있고. 자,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이 러쉬 자체를 막기가. 자, 곰 4마리에다가 지금 마나 아직 많이 있는 이 곰은 리주, 예, 쓸 생각으로 변신을 일부러 안 해놨죠? Demon Hunter는 이게 또 evasion 2스킬 Demon Hunter이기 때문에 효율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human 병력이, 아, 자, 선수가 GG가 나오면서, 자, Colorful 선수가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TeDCup B조, 자, 승자전의 두 번째 게임입니다. 자, 맵은 에코아일이고요. 자, Colorful 선수 대 Sok 선수의 휴나전 게임입니다. 자, 지금 Colorful 선수가 오른쪽에 걸렸기 때문에, 자, Warden이겠죠? Warden 혹은 이제 Warden을 카운터 칠 거를 또 이제 꽈서 Demon Hunter일 가능성도 있는데, 자, Demon Hunter네요. 그러면은 그쵸, 마운틴 킹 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럼 이러면은 마킹 대 Demon Hunter 구도가 나오고요. 확실히 이게 마킹으로 Warden 카운터는 맞는데, 아크메이지가 Demon Hunter 카운터는 맞거든요. 근데 혹시나 이제 Warden을 만나게 되면은 진짜 이기기가 너무 힘듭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코아일이라는 이 연구소가 없는 맵에서 아크메이지 Warden 구도는 이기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가지고 차선책인 거죠, 휴먼에. 마킹 대 Warden이면 마킹 괜찮고, 근데 마킹 대 Demon 구도가 나와도 아크메이지로 Warden을 잡는 것보단 낫거든요. 그래도 완전 답이 없는 건 아니어서. 자, 일단은 용캠 사냥을 할 것 같아 보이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footman으로 자, 영도 보겠죠? 자, 막혔을 안 되고. 아, 아이템 너무 좋은데요, 리젤링. 구클러 다음으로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진짜. 자, 마운틴 킹은 구클러 아니면 에펜 둘 중 하나 인 것 같은데. 아이템 리젤링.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젤링이 딱 2등 아이템인 것 같아요. 1등템이 한 구클러고, 2등템이 에펜 아니면 리젤링 정도인 것 같은데. 자, 서로 일단 사냥 레이스 가져가고요. 그리고 데몬 헌터인 경우에는 이 priest의 mana를 그냥 빨리 써버리는 게 좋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히 mana 가지고 있다가 mana burn에 데미지만 더 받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냥 볼트 과감하게 던져요. 자, bash까지. 자, haste glove. 자, 먼저 가서, 자, 스부텔포 두 개 다 사갑니다. 자, 3 됐고요. 자, 여기도 갈립니다. 자, 볼트 던지고 일단 backstep 한번 밟아야죠. 자, backstep. 이게 근데 스부 차이 때문에, 아, 맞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스부 차이 때문에 볼트 던지고 그냥 바로 뒤로 뺐어야 했는데, 자, 일단 mana burn <laughs> 쓸 거 다 쓰고 뒤로 뺍니다. 이러면은 어차피 체력적인 부분은 리젤링으로 이게 커버가 되기 때문에 리젤링 완전 좋죠 지금. 자, 마킹 좀 간보고 있죠. 자, 스부? 예, 스부 하나 사줬고. 자, 홀업. 자, 그냥 문을 바로 다 먹고 와가지고 휴먼이 더 이득을 볼 게 아예 없는데요? 자, mana burn? 아, mana burn 당했어요. 당하기 전에 뭐라고 썼어야 했는데.
자, 이거 잡혔죠? 버서커 이거 일단 잡혔습니다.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거든요? 네, 이러면 Sok 선수는 그냥, 예, 쫓아가서 배쉬 터지는 걸 바라는 수밖에 없는데, 아, 자, GG가 나오면서 좀 이거는 전의가 상실된, 좀 이게 힘 차이도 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자, GG가 나오면서 Colorful 선수가 2대 0으로 8강 진출에 먼저 성공을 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